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병주입니다. 식욕저하와 함께 소식을 해도 배가 금방 차는 만성소화불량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네요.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한방에서 기력이나 활력은 소화기능에 좌우된다고 봅니다. 즉 소화기능이 저하되면 음식물을 소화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는 것이 잘 안되므로 체력도 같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기운을 내기 위해서는 식사를 잘 해야 합니다. 이처럼 기운이 떨어졌는데 입맛도 저하되어 더욱 식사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이와 반대로 입맛이 평상시와 같거나 또는 오히려 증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방에서 전자의 경우는 소화기관을 움직이는 기운이 부족한 기허증상이라고 합니다. 즉 기운도 떨어지고 입맛도 같이 떨어지는 경우를 기허라고 하는데, 이러한 기허가 발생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스트레스 등을 많이 받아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경우입니다. 둘째, 평소 본인의 기초 체력을 넘게 육체활동을 하는 경우입니다. 셋째, 평소 식사량이나 식사시간이 불규칙한 경우입니다. 넷째, 나이가 들면서 주위 환경이 갑자기 바뀌는 환절기에 특별한 이유 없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기허의 원인이 스트레스, 과로, 그리고 식사가 불규칙이라면 그것을 개선하면 됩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면 햇빛을 받으면서 체력에 맞게 천천히 걸으면서 땀을 살짝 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과로를 하고 있다면 휴식이 풀리도록 적절한 휴식을 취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식사가 불규칙하다면 규칙적으로 바꾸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특별한 이유 없이 환절기가 되면서 밥맛이 떨어지고 소량의 식사에도 배가 금방 불러올라서 식사를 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신체의 내부 상황을 정상으로 조절하는 항상성 기능이 저하된 경우입니다. 따라서 날 음식이나 생음식은 소화 흡수가 안되므로 당연히 충분히 익혀서 먹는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음식물 종류를 조절하는 등의 일상생활을 조절만으로는 증상 개선이 미흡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약물의 도움을 받아서 항상성을 회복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기운이 부족한 기허증에는 소화기능을 도와주는 인삼, 출, 생강 등이 포함된 처방 중에서 식욕저하와 만성소화불량 이외에 동반되는 증상을 고려하여 처방을 선택하게 됩니다. 식생활 습관을 개선하여도 만성소화불량이 지속되신다면 가까운 한의원에 방문하여 진찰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